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독교 역사의 아주 중요한 순간 종교개혁 시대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 바로 장칼뱅의 기독교 강요 제4권 일부인데요. 당시 로마 카톨릭 교회의 중심 예식이었던 미사, 그리고 견진, 고해 같은 다른 성례들에 대한 상당히 날카로운 신학적 비판이 담겨 있어요. 저희 목표는 단순히 내용을 훑는 게 아니라 이 비판의 핵심 논리가 뭔지, 또 왜 이런 구분이 그 시대에 그토록 중요했는지 그 속내를 함께 파악해 보는 겁니다. 평소 기독교 예식의 역사나 그 의미에 대해 궁금하셨다면 오늘 아주 흥미로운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익숙하게 아는 미사가 어떻게 전혀 다른 시각으로 해석될 수 있는지 거기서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이 자료에서 가장 먼저 또 가장 강하게 문제 삼는 건 역시 미사를 죄사함을 위한 희생 제사로 보는 관점인 것 같습니다. 이게 그리스도의 단 한 번의 완전한 희생을 가리고 왜곡시킨다, 이렇게 주장하는데요. 상당히 강한 비판이죠.
네, 맞습니다. 아주 핵심적인 지적이에요. 여기서 칼뱅이 딱 붙잡는 키워드가 유일성 그리고 영원성입니다. 본문은 히브리서를 많이 인용하는데요. 그리스도께서 멜기세덱 계열을 따른 영원한 대제사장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대신하거나 도울 지상의 인간 사제들이 반복해서 희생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다는 점을 강조해요. 아시다시피 구약 제사장들은 죽으니까 계승이 필요했지만 그리스도는 영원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의 제사장직, 그분의 희생은 단번에 영원하다는 거죠. 그래서 매일 드려지는 미사라는 이 희생제사는 그리스도의 유일하고 영원한 역할을 침해하거나 뭐랄까 불필요하게 만든다, 이런 시각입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사제가 미사 중에 그리스도를 하나님께 다시 바친다, 봉헌한다는 생각 자체가 이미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그 사역, 그 영원한 효력을 부정하는 행위로 본다는 거네요. 흥미로운 건 창세기 14장에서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에게 빵과 포도주를 준 사건 있잖아요. 당시 이걸 미사의 근거로 보는 해석도 있었는데 텍스트는 그것도 반박하더라고요.
네, 그것도 지적하죠. 그건 그냥 아브라함을 환대한 것이지 미사라는 희생제사를 미리 보여준 건 아니라고 딱 선을 긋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도 멜기세덱 이야기할 때 그의 제사장직이 얼마나 영원한지 또 그가 아브라함을 축복했다는 점에 초점을 맞췄지 빵과 포도주를 희생제물로 드렸다는 식으로는 말하지 않았다는 걸 근거로 들죠. 근본적인 논리는 이거예요. 만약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이 요한복음에서 다 이루었다 하신 것처럼 또 히브리서 여러 곳에서 강조하듯이 단 한 번으로 영원히 완전하고 모든 시대를 위한 것이라면 미사에서 그 희생제사가 반복된다는 생각 자체가 그 완전성을 의심하거나 마치 부족하다고 암시하는 셈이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표현이 정말 강렬해요. 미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고난을 묻어버리고 짓밟는다, 이렇게까지 말하거든요.
매일 죄사함을 위해 새로운 희생제사가 필요하다면 그건 십자가에서 단번에 이루신 구속의 능력을 정면으로 부인하는 거다. 이런 논리인 거죠. 그런데 당시에 미사는 반복이 아니라 십자가 희생의 적용이다. 이런 반론도 있었나요? 이 점에 대해서는 뭐라고 하나요?
네, 그 반론에 대한 답변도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십자가 희생의 효력을 우리가 적용받는 건 맞는데 그 방법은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또 성찬, 즉 기념 예식에 참여함으로써 이루어지는 것이지 사제가 희생제사를 다시 재현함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고린도전서에서 바울 사도가 그리스도를 우리의 유월절 양이라고 하면서 명절을 지키자고 한 거를 예로 들어요. 이건 이미 완성된 구원 사건에 감사하며 참여하는 거지 그 사건 자체를 되풀이하는 게 아니라는 해석입니다.
아, 그리고 미사가 그리스도의 실제 죽음을 기억에서 지워버린다. 이런 주장도 하더라고요. 이것도 좀 설명해 주시죠.
네, 그 부분도 상당히 논리적인데요. 히브리서 9장을 보면 유언, 즉 새 언약은 유언한 사람이 죽어야 효력이 발생하잖아요. 그런데 만약 매번 드리는 미사가 새로운 죄사함의 약속을 준다면 이건 마치 새로운 언약을 계속 만드는 것과 같고 논리적으로는 그럼 매번 새로운 죽음이 필요한 것 아니냐 이렇게 따지는 거죠.
와, 상당히 도발적인 지적이네요.
바로 그 논리적 귀결을 꼬집는 겁니다. 미사가 죄사함을 위한 희생 제사라면 설령 뭐 피 없는 제사라고 하더라도 물론 히브리서 9장 22절 피 없이는 사함이 없다는 구절로 이것도 반박하지만요. 결국 그리스도의 그 유일하고 역사적인 죽음의 의미를 약화시키고 이론상으로는 무수한 죽음을 필요로 하게 만든다. 이런 주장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미사에 대한 이해가 당시 신자들에게는 어떤 영향을 준다고 봤을까요?
텍스트는 미사를 통해서 새로운 용서나 구속을 얻으려고 할 때 신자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으로 이미 확보된 그 완전한 구속과 용서에서 눈을 돌리게 만든다고 지적해요. 마치 이미 받은 선물이 충분치 않다고 여기게 만든다는 거죠. 그리고 또 중요한 지적이 주님의 만찬, 즉 성찬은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는 하나님의 선물이잖아요. 그런데 미사는 마치 우리가 하나님께 뭔가를 드려서, 즉 희생제사를 드려서 그 대가로 용서를 얻어내려는 행위나 대가 지불처럼 인식될 위험이 있다는 거예요. 이 둘은 근본적으로 방향이 다르다는 거죠.
아, 선물 대 행위. 방향성이 다르다는 거군요.
네. 그리고 이게 또 다른 문제, 바로 사적 미사, 프라이빗 매스 비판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당시 사제가 혼자서 혹은 뭐 소수의 특정인을 위해서 미사를 집전하는 관행이 있었는데 이건 본래 성찬이 누가복음이나 고린도전서에서 보듯이 함께 나누는 공동체적 식사라는 본질에 어긋난다고 보는 거죠.
오히려 연합이 아니라 분열을 조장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런 우려를 표명하는 겁니다.
그럼 한번 정리해보면 미사를 희생제사로 보는 관점에 대한 핵심 비판은 대략 5가지 정도 되겠네요.
첫째, 그리스도의 유일하고 영원한 대제사장직을 훼손한다. 둘째, 십자가 희생의 최종성과 완전성을 부인한다. 셋째, 그리스도의 역사적 죽음을 망각하게 만든다. 넷째, 그 죽음 안에 이미 주어진 구원의 확신을 흔든다. 그리고 다섯째, 성찬의 본질을 공동체적 선물 나눔에서 사제 중심의 공로행위나 대가지불로 왜곡시킨다. 이런 거군요. 심지어 돈으로 미사를 사거나 하는 관행은 유다의 배신에 비유하기도 하고요.
네, 정확히 요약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덧붙여서 분명히 할 점이 있어요. 이 텍스트가 모든 종류의 희생을 다 부정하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아, 그런가요? 어떤 희생은 인정한다는 건가요?
네, 예를 들어 히브리서 13장에 나오는 찬미의 제사, 즉 찬송과 감사 같은 것, 또 로마서 12장에 나오는 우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것, 그러니까 기도나 선행, 헌신 같은 거요. 이런 것들은 기독교인의 삶에서 마땅히 드려야 할 영적 제사 또는 감사의 제사, Eucharistic Sacrifice로 인정합니다.
아, 중요한 구분이네요. 그러니까 이런 영적 제사들은 죄사함을 얻기 위한 속죄 제사, propitiatory sacrifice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그 유일한 속죄 제사를 통해서 이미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사람들이 감사해서 드리는 일종의 응답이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맞습니다.
그럼 성찬 자체도 어떻게 보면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선포하면서 감사하는 거니까 일종의 찬송의 제사라고 이해할 수도 있겠네요.
네, 정확해요. 속죄를 위한 희생제사는 오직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단번에 영원히 이루셨다. 이게 핵심이고요. 신자의 삶은 그 은혜에 대한 감사와 찬양, 또 헌신의 제사로 채워지는 거고 이 모든 건 역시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드려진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엄격한 기준을 가지고 자료의 두 번째 부분으로 넘어가 보죠. 세례와 성찬만이 그리스도께서 직접 세우신 참된 성례다. 이렇게 딱 정하고 나서 당시 카톨릭에서 중요하게 여겼던 다른 다섯 가지 예식들, 견진성사, 고해성사, 종부성사, 신품성사, 혼인성사에 대한 비판을 이어갑니다. 여기서 적용되는 핵심 원칙, 그 기준은 뭔가요?
아주 명확한 원칙을 제시합니다. 참된 성례, 즉 sacramentum이 되려면 반드시 두 가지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첫째는 그 예식을 행하라고 하신 그리스도의 명확한 명령이 있어야 하고, 둘째는 그 눈에 보이는 예식, 즉 표징을 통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은혜를 주겠다는 하나님의 구체적인 약속이 연결되어 있어야 한다는 거죠.
명령과 약속이군요.
네, 이 두 가지 기준이 다른 예식들을 평가하는 잣대가 됩니다.
뭐 초기교회 교부들이 sacramentum이란 말을 좀 더 넓게 쓰기도 했지만 이 엄격한 정의에 따르면 세례와 성찬만이 일관되게 해당된다고 주장해요. 아우구스티누스 같은 교부의 글을 인용하면서요.
그럼 견진성사부터 한번 보죠. 텍스트를 보면 유아 세례 받은 아이들이 자라서 신앙을 고백하고 확인하는 고대교회 관습 자체는 오히려 좋게 평가하더라고요.
맞아요. 교리문답 후에 안수하고 축복하는 것, 이건 오히려 순수하게 회복되어야 할 좋은 전통으로 봅니다. 하지만 이게 나중에 기름 바르는 예식 도유와 결합되면서 세례 때 받은 성령 외에 마치 영적 전투를 위한 특별한 힘을 주는 또 다른 성례로 격상된 것, 이걸 비판하는 거죠.
비판의 핵심은 뭔가요?
두 가지입니다. 첫째, 기름을 바르고 특정 기도문을 외우는 방식으로 성령의 특별한 은사를 주라고 그리스도께서 명령하시거나 약속하신 적이 없다는 거예요. 이건 인간적인 고안물로 보는 거죠. 둘째, 그리고 이게 더 중요한데 이런 견진성사 개념이 세례의 의미와 그 충분성을 축소시킨다고 봅니다.
아, 세례를 불완전하게 만든다는 건가요?
네. 마치 견진성사를 받아야 세례가 완성된다거나 세례 때 받은 성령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인상을 줄 수 있다는 거죠. 이건 로마서 6장 같은 데서 세례를 통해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살아나서 새 생명 가운데 살아가도록 성령의 능력을 받는다고 가르치는데 이 가르침과 모순된다는 주장입니다. 영적 싸움도 당연히 세례받은 성도의 삶의 일부니까요.
그러면 사도행전 8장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사마리아 신자들에게 안수했을 때 성령이 임했던 사건은 어떻게 해석해야 하나요? 종종 견진의 성경적 근거로 제시되기도 하잖아요.
그 사건은 좀 다르게 해석합니다. 사도들의 안수를 통해 성령이 임했던 건 당시에 복음이 처음 전파되던 아주 특별한 시기에 그 메시지가 진짜라는 걸 확증하기 위해 주어졌던 눈에 보이고 기적적인 성령의 은사들, 예를 들면 방언 같은 것들의 수요와 연결된 것으로 봐요. 이런 특별하고 가시적인 은사들이 교회 역사에서 계속 보편적으로 나타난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목적과 결과를 동반했던 사도들의 안수 행위를 그대로 따라한다고 해서 동일한 효과, 즉 특별한 성령 수요를 기대할 수는 없다는 거죠. 신적인 능력이 동반되지 않는데 형식만 모방하는 건 그냥 공허한 흉내내기다, 이렇게 비판하는 겁니다.
그렇군요. 다음은 고해성사, penance입니다. 이것도 고대교회에서 공적인 죄를 지은 사람이 회개한 후에 공동체랑 화해하는 의미로 안수를 받는 관습이 있었다는 건 인정하더라고요.
네, 그 관습 자체는 인정하는데 이걸 세례나 성찬과 같은 반열에 특정한 신적 명령과 은혜의 약속을 가진 성례로 보는 데는 의문을 제기하는 거죠.
어떤 점에서요?
복음의 핵심 메시지가 용서인 건 분명하지만 어떤 특정한 형식의 고백, 특히 사제에게 은밀하게 죄를 고백하는 것과 그에 따르는 사죄 선언 자체가 성례로서 신적인 재정과 약속을 가졌다고 보기는 어렵다는 입장이에요.
오히려 마가복음 1장 4절 같은 걸 근거로 세례 자체가 회개하는 신자에게 주시는 지속적인 용서의 확증이고 주된 회개의 성례라고 강조합니다.
아, 세례가 회개의 성례군요.
네. 마태복음 18장에 매고 푸는 권세 자체는 인정하지만 이걸 특정 예식에만 한정하기보다는 복음 선포나 교회의 권징 같은 더 넓은 사역과 연결해서 이해해야 한다고 봅니다.
그리고 종부성사, 병자성사라고도 하죠. Extreme Unction. 야고보서 5장 말씀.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이게 근거인데 여기에 대한 비판은 뭔가요?
이것도 앞서 견진성사나 사도들 안수 비판과 맥락이 비슷합니다. 초기 교회에 있었던 기름 바름, 마가복음 6장에도 나오죠. 이건 당시에 실제로 존재했던 기적적인 치유의 은사와 연결된 것으로 해석해요. 기름 자체가 약효가 있다기보다는 성령의 치유 능력을 나타내는 가시적인 표징이었다는 거죠.
아, 치유 은사와 연결된 거다.
네. 그런데 기름 바름을 통해 보장된 육체적 치유라는 그 특정 은사가 더 이상 보편적으로 나타나지 않는 상황에서 이 예식 자체를 특히 임종 직전의 사람에게 죄사함과 연결시키는 성례로 제시하는 건 원래의 성경적 근거와 약속에서 벗어났다고 주장하는 거죠. 실질적인 은사, 즉 기적적 치유는 사라졌는데 형식만 남아서 다른 의미, 예를 들어 죄사함 같은 걸 부여하는 건 잘못된 모방이다. 이런 비판입니다.
마지막으로 신품성사, 성직 서품인데요. 디모데전서 같은 곳을 보면 안수를 통해 직분자를 세우는 건 분명 성경적인데 왜 이걸 세례나 성찬과 같은 성례로 보지 않는 걸까요?
핵심적인 구분은 이거예요. 신품성사, 즉 안수는 교회 안의 특정한 직분이나 기능을 위한 예식이지 세례나 성찬처럼 모든 신자에게 보편적으로 적용되는 구원의 은혜에 대한 표징과 약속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아, 대상과 목적이 다르군요.
그렇죠. 성경적이고 중요한 예식이긴 하지만 그 성격이 다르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텍스트는 당시 로마 카톨릭의 신품성사 이에 특히 미사라는 희생제사를 드리기 위한 사제를 서품한다는 개념 자체를 아주 강하게 비판합니다. 이건 이미 앞에서 미사 비판을 통해 성경적이지 않다고 논증했던 것과 연결되죠. 그리고 소위 칠품이라고 하는 복잡한 성직 체계, 수문품, 강경품 등등 이런 건 성경적 근거가 부족한 후대의 발명품이고 심지어 당시 신학자들이나 교회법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그 수나 성격에 대해 의견이 분분하다는 점을 지적하면서 그 인위적성을 좀 조롱하듯이 말하기도 합니다.
기름 부음이나 숨을 불어넣으면서 성령을 받으라고 하는 그런 의식들도요?
네, 그런 구체적인 의식들은 성경에 나오는 사건들, 예를 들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 하신 것 같은 사건들을 잘못 적용하거나 아니면 그냥 의미 없이 흉내내는 행위로 묘사됩니다.
자, 오늘 칼뱅의 기독교의 기독교 강요 발췌문을 통해서 미사와 5가지 추가 성례에 대한 상당히 날카로운 비판들을 좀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직접 제정하시고 명확한 약속을 주셨다고 보는 예식, 즉 세례와 성찬, 그리고 그 외의 교회 관습들, 아무리 오래되고 의미 있어 보여도 사이에 이렇게 엄격하게 선을 긋는 관점, 이런 구분이 여러분께는 어떻게 다가오시나요? 핵심 관심사는 결국 그리스도 사역의 유일성과 완전성, 그리고 성경이라는 권위를 어떻게 보느냐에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논쟁은 결국 권위의 문제, 즉 성경이 최종 권위냐 아니면 전통도 동등한 권위를 갖느냐 하는 문제와 또 성례의 본질이 뭐냐 하는 근본적인 질문을 드러내는 거죠. 성례는 주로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주어진 은혜를 가리키고 확인시켜주는 표징인가, 아니면 그 예식 행위 자체가 은혜를 전달하는 통로인가. 오늘 살펴본 텍스트는 세례와 성찬에 대해서는 전자의 입장을 강하게 취하면서 후자를 암시하거나 이 두 기본 성례의 중요성을 약화시키는 것처럼 보이는 다른 관행들을 비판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여러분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정말 수많은 종교적 의례와 전통, 또 영적인 성취나 신성함에 이르는 다양한 길에 대한 주장들이 넘쳐나는 세상이잖아요. 이런 세상 속에서 여러분은 여러분의 신념의 핵심과 진정으로 연결시켜주는 실천과 또 어쩌면 의도치 않게 그것을 가리거나 불필요한 짐을 더하는 그런 실천들을 어떻게 분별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이 중요하게 여기는 기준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오늘 나눈 이야기만큼이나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